어, 아마 운전을 해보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내용일 것 같습니다. 또 운전을 안 하실지라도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셨을 때의 기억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막히는 시간, 출퇴근 시간 또는 명절 기간 이럴 때 어, 운전을 하다 보면은 막 속이 답답해집니다. 그럴 때 어, 내 길이 너무 막히는 그때 보면은 꼭 내 옆줄은 슝슝 차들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차선으로 내 차를 바꾸면 바로 어떤 일이 일어나죠? 바로 그 줄이 막히고 바로 내 옆에 내가 있었던 줄이 차들이 잘 가는 그러한 신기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어, 여기에 딱 맞는 속담이 바로 남의 떡이 커 보인다라는 속담 같습니다. 결국은 같은 길이고 결국은 같은 거를 갖고 있지만 내가 있는 곳 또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는 남의 것이 더 커 보인다, 또 남의 것이 더 좋아 보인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살아갈 때에 다 행복하고 잘 살아 보이는데 또 다들 형통해 보이는데 나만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현상이 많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나만 힘들어 보이고 나만 참 불행해 보입니다. 예전처럼 밥 세 끼 못 먹는 시대도 아니고 또 보리밥을 먹냐 쌀밥을 먹냐 또 고깃국을 먹었냐 이런 시대도 아닙니다. 다 넉넉하고 다 충분히 감사할 내용들이 많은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그래도 상대적으로 그러한 것들이 비교되고 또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남의 것이 더 좋아 보이고 커 보이는 상황 속에 어, 참 나만 힘들어 보이고 또 나만 하나님이 이렇게 무심하게 놔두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상대적 비교는 어, 어르신들이나 또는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크게 상관은 없지만 이제 특별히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그러한 소셜미디어 이러한 것들에 비교되면서 어, 상대적인 박탈감이 오늘날에 더 많이 사회에 만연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거짓과 허영도 많아지고 또 나도 참 어려운데 괜찮게 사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며 살아가고 또 그렇게 나를 속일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러한 사회 현상이 교회 안에도 침투해 있다, 또 교회 안에도 만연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 같이 못 사는 때에는 믿음 하나로 충분했습니다. 모든 교우들이, 형제 자매들이 믿음 하나로 또 교회를 향한 열심으로 행복했고 또 충분했지만 오늘날에는 다르게 이게 느껴집니다.
결국은 예수 믿어서 다 천국 가는데 왜 나만 이런 인생을 사는가? 또 왜 나의 삶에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어, 옆에 있는 집사님, 또 저쪽 교구에 있는 권사님, 또 다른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차도 좋고 집도 좋고 또 옷도 좋은 걸 입고 다니고 막 이러한 것들, 또 내가 교회 안에서의 어떠한 그런 것들을 비교하게 되면서 결국은 왜 하나님은 나를 홀대하시나라는 이야기까지 가게 되며, 또 이 자리에 어쩌면 그러한 것들을 갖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혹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은 우리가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들이 조금은 수정되어야 될 부분들을 잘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은 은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은사는 선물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그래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물들입니다. 어, 저는 예수 믿은 사람들에게는 한 사람에게는 하나 이상의 은사를 하나님이 분명히 주셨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많으면 많았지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처럼 누군가에게는 한 달란트, 누군가에게는 세 달란트, 또 다섯 달란트, 열 달란트, 뭐 각양각색의 달란트를 다르게 하나님께서 주셨을 줄로 알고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비교해서 발생하는 거죠. 누구는 한 달란트를 받았네, 누구는 다섯 달란트를 받았네, 누구는 열 달란트를 받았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열 달란트면 좋겠는데 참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는 한 달란트 정도밖에는 안 돼 보이는, 어쩌면 한 달란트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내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또 나아가죠. 오늘 성경 속에서는 은사의 종류를 여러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서 십 절에 우리가 방금 읽었듯이 뭐 지혜의 말씀을, 지식의 말씀을, 뭐 믿음을, 병 고치는 은사를 등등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몇 가지 조금 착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초능력 같은 능력이 아닐까? 이렇게 눈 감고 기도하면은 영분별을 하거나, 또는 어떠한 또 신비한 영적인 능력으로 은사를 주시거나, 뭐 이렇게 우리가 흔히들 은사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은사가 왜 있는가, 그리고 은사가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일까라는 이것, 이 은사의 존재 이유를 또 목적을 생각한다면 어, 결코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볼 것은 특별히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이게 굉장히 비슷한 어구로 되어 있는데 은사, 직분, 그리고 사역, 이것이 병행해서 나오게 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또 직분은 여러 가지나 사역은 여러 가지나 이렇게 되어 있죠. 결국은 이 세 개를 비교해서 볼 수밖에 없는데, 이 은사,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하나님의 선물, 또 나에게 주신 어떤 독특한 그러한 것들, 은사. 그런데 또 바로 다음 절에는 직분을 위하여 여러 가지가 주어졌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직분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코이노니아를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섬김입니다. 즉 섬기는 것은, 섬김의 자리는 여러 가지나 섬김의 모습은 여러 가지나, 또 그 다음에 사역이죠. 이 사역은 우리가 영어로 보면 에너지라고 하는 것에 어떻게 보면 기원이 되는데, 능력을 행하는 것, 어떠한 주어진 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주어진 어떤 힘을 사용하는 것도 여러 가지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은사가 여러 가지, 또 직분도 섬김도 여러 가지, 그리고 사역의 자리나 또 어떤 힘을 행하는 것도 여러 가지라고 합니다. 어, 교회 안에서 보면은 섬김의 모습, 자리들이 여러 가지죠. 나에게 주신 은사도 또 섬겨야 될 자리도, 그리고 나에게 주신 힘을 힘써 행할 수 있는 곳도 어, 각자 다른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교회 각 영역이 그렇게 또 되어 있죠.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손가락 열 개가 다 있습니다. 손가락 열 개가 다 있는데 나에게 손가락 열 개와 힘이 있다고 해서 피아노나 오르간에 가서 나의 있는 힘을 다해서 손가락을 막 움직인다고 해서 그것이 반주가 되지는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어떤 반주자들에게 주신 은사, 내가 음악적인 감각, 또 그것을 위하여 준비했었던 훈련의 시간들, 여러 가지들이 사용될 때 그것이 그 섬김의 자리, 사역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각자 섬김의 자리와 또 나에게 주신 어떤 능력, 은사를 힘을 다해서 쓸 수 있는 자리들이 다르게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바라볼 때, 아, 참 저 반주하는 모습이 멋있어 보인다. 그래서 내가 가서 힘써 열심히 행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곳에서 내 열 손가락을 있는 힘을 다해 힘을 친다고 해서 그것이 사역의 자리가 되지 않듯이, 또 내가 해야 될 수 있는, 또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은사와 섬김의 자리와 사역의 자리가 각자 다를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동일한 게 하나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에 성령은 같고 주는 같고 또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라고 하는데, 여기서 프뉴마, 큐리오스, 세우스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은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게 쓰여지는 그 호칭이기 때문에 결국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보여지고 하나님 한 분, 하나님 한 분은 동일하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섬김의 자리와 사역의 자리는 여러 가지나 그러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생각하면 더 우리 가운데에 묵상하게 되는 것이 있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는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주는 같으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여기에서 호칭에 따라 달라지듯이 성령과 성자와 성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각 위격은 각자 다른 사역적인 역할을 감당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어, 하나님께서도 한 분이시지만 각자 그 역할을 달리 하심으로 그 사역을 감당하셨는데 우리도 우리도 그렇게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참 묵상하는 부분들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요 바로 본문 다음에 나오는 아주 좋은 비유로 우리에게 설명됩니다. 바로 한 몸이요 그 한 몸에는 여러 지체가 있다라고 하는 어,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아실 겁니다. 여러 가지 비유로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군대에도 병과가 많지만 아주 좋은 뭐 포병 또는 공군만 있다고 해서 그것이 건강한 군대가 아니고 뭐 육해공이 다 건강해야 되고 각 병과가 다 있어야 된다. 뭐 스마트폰이나 여러 가지 기계도 반도체만 잘 만든다고 해서 기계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각자 다른 파츠들이 하나가 되어서 결국은 좋은 기계 하나가 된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비유는 여러 가지 들 수 있겠지만 이야기하고 싶은 본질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시는 은사는 다양하고 여러 가지다. 그러나 그 여러 가지 은사들은 각 역할과 또 상황 속에서 한 분이신 하나님이 목적을 위해서 각자에게 나눠주셨는데, 그것은 결국은 십일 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에 한 일을 행하시기 위하여 주셨다. 즉 다른 뜻을 갖고 이렇게 혼란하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한 성령님께서 모든 이들을 아시고 한 뜻을 위하여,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주님의 나라와 그의 교회를 위하여 이렇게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정리해서 생각해 본다면 각 사람의 은사는 교회를 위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섬김과 사역의 자리를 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여러분이 속해 있는 삶의 자리를 위해서 주셨습니다. 이것은 비단 영적인 것만 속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섬김의 자리와 사역의 자리라고 생각한다면 재정적으로 넉넉한 이들은 헌금을 드림으로 또는 그 재정을 갖고 하나님 나라와 내 삶의 자리에 의를 위하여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권력을 가진 자들은 또 그 권력을 가지고 맡겨진 자리와 이 사회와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하고, 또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오늘 성경에서는 분명히 구 절에 같은 성령으로 믿음도 은사다라고 합니다. 믿음과 성품과 또 섬세함과 또 여러 가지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가 있기 때문에 한 몸이 온전해지고 풍성해지는 것, 지체에 어떠한 것도 버릴 것 없듯이 나에게 주신 어떠한 은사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뜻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의 은사를 부러워하거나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그러한 일을 남의 것을 달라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앞에 떼쓰거나 또 좌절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은사는 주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주시는 것. 한 성령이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각 사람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일지를 하나님께 여쭙고 또 찾아보는 것이 아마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서 해야 될 일일 줄 믿습니다. 누구에게는 은사로 그것이 다가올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섬김으로 다가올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사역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성령이 피값 주고 사신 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실수하지 않는 분이, 나를 잘 아시는 분이 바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 나에게 가장 적절한 것을 주신 그 선물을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찾아보시고 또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와 나의 어떤 배우자 또 나의 가정을 놓고 기도하실 때에 이 시간 하나님, 저 사람이 갖고 있는 것, 또 저 사람이 섬길 수 있는 것, 나에게 뭐 예를 들어서 재정을 넉넉히 주신다면 하나님, 내가 이 교회를 위하여 이만큼 헌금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섬기겠습니다. 물론 그 마음과 뜻은 이해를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잘것없고 부족해 보이는 나이지만 나를 통하여 하나님 오늘 무슨 일을 하시렵니까? 나에게 주신 그 은사를 내가 오늘 잘 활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잘 주님을 위하여 섬기고 사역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선물이 굉장히 오늘 빛나 보일 것이고 남들이 볼 때에 부러워 보일 만큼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들의 독특한 선물이 오늘 귀하게 사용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시는 가운데 여러분과 특별히 또 여러분들의 가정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그 은사를 하나님 주셨으니 내가 볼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오늘 그 은사로 주님을 위하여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